안녕하세요. 거제도 부동산 맛집 거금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터널 개통으로 교통이 편리해진 마을의 촌집 매물입니다. 마을 앞 시냇물도 흐르는 마을입니다. 넓은 들판이 너무 좋네요. 바다와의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아 좋았습니다. 잠깐 주위를 감상해보세요. 너무 포근하고 아름답지 않나요? 그럼 오늘의 물건지로 가볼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면적은 183제곱미터로 약 55.35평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 주택은 무허가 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이 점 생각하시고 판단해주세요. 오늘 매물의 매도가는 5,500만원입니다. 그럼 주위를 살펴볼까요? 도로도 이렇게 잘 접하고 있었습니다. 넓은 들판을 지나 멋진 바다가 펼쳐지네요. 바다와의 거리가 그리 멀지 않아 좋았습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섬들이 너무 아름답네요. 물건지 주위로는 산이 감싸고 있는 형태라 정말 포근해 보였습니다.
그럼 매물의 구조도 살펴볼까요? 오늘의 매물은 작은 마당과 방 2개, 주방, 거실, 외부 창고, 외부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물건이었습니다. 조금만 손을 보시면 생활하는 데에는 문제 없어 보였습니다. 터널 개통으로 편리해진 교통, 시냇물이 흐르는 곳, 넓은 들판과 바다가 보이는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땠나요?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저희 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어요. 언제든 전화주세요. 저희 부동산에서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